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서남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서남 어떻습니까? 바닥권 제가 말씀드린 요 세력의 구간, 요 세력의 구간에서 기어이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모습. 자, 물려 계셨던 분들, 요 근처 물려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 자, 오늘 수익권 탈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고가권에 계신 분들 입장에선 사실 아직도 콧방귀도 안 끼시죠? 왜? 우린 육천오백 원까지 봤었잖아요. 우린 육천오백 원까지 봤었는데, 자, 만 원대까지 올라오려면 좀 멀었다. 어, 조금 우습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오늘 이슈 붙여가지고 올린 건데 사실 조금 갸우뚱하긴 합니다. 어제 이미 나온 뉴스였거든요. 한번 보시면, 자, 한번 보시자면 이런 뉴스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자, 초전도체주 네마틱 관측 소식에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고온 초전도체 후보물질에서 새로운 물질 상태를 발견했다라는 거고, 즉 이리듐 산화물에서 액체와 고체 성질 동시에 지닌 네마틱 상태를 세계 최초로 관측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네이처지에 다 올라올 정도로 아예 백 퍼센트 확정된 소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제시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서남 주포가 이제 이걸 제대로 이용해 먹은 거죠. 자, 자, 여기서 한번 세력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죠? 제대로 들어가 제대로 해먹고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반등까지 나오지 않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물량 소화가 안 됐다. 지금 손바뀜이 됐거든요. 세력이. 세력이 손바뀜이 돼서 물량을 모아야 되는데 그 아직 그 물량이 충분히 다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전에 나온 저 뉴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어제 나온 뉴스였어요. 그래서 저것 때문에 갑자기 상한가를 가는데 좀 조금 의아함을 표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을 겁니다. 조금 의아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정말 매매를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모두가 공감대가 일어나서 날아가는 상한가가 아니라 세력이 의도적으로 밑바닥에서 들어온 그냥 기본적인 수급이거든요. 자, 그런데도 얼마나 지금 관심이 많은지 밑바닥에서 그냥 의도적으로 밀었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육백억이나 터진다. 그죠? 보통 밑바닥에서 세력이 이유 없이 그냥 올리게 되면 이백억에 삼백억 정도만 하더라도 상한가 금방 말아 올려요. 물론 밑으로 금방 죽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유 없이 올린다고 하면은 거래대금 잘 안 터지면서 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그런데 서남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 밑바닥권에서 이유 없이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터졌다. 즉 관심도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거고, 제가 이러한 라인들 지금 싹 다 그어 드렸잖아요. 그죠? 개인적인 차트에다가 전부 다 어느 정도 입력을 해두세요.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분석해 드릴 테니까 차트 분석 수급적인 부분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박스권 어마어마한 상승 다시 한번 눌려주고 이 세력의 구간 다시 한번 들어온 다음에 상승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구간들 어, 지지저항 좀 위주로 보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 추세보다는 지지저항점 위주로 박스권 형태이기 때문에 자, 그런 구간들 지금 굉장히 좋은 곳에 와 있다라고 보여지고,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십이월 달에 지금 기본적으로 시가 돌리고 나서 이 고가권 향해 다시 한번 나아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매물대가 좀 있죠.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물대까지 다 잡아가지고 올리려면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이슈가 좀 필요하다. 아니면 세력이 돈을 많이 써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여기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 매물대가 지금 싹 다 모여 있습니다. 심지어 매물대도 강력해요. 그래서 일목균형표 의문도 다, 다 뚫어줘야 되는데 이 강력한 매물대를 무조건 뚫어줘야 저 위쪽 상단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이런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죠? 계속되고 있었지만 이런 하방 추세를 기간 조정으로 깨고 우리가 말하는 그런 쌍바닥 구간 나온 다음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 실어가지고 올라와준 모습. 자, 이러한 일목균형표 의문에 잘 정착해주면 굉장히 좋은 모습 올라가주고 다시 한번 내려받아주면서 물량 조절해주고 다시 한번 이슈 받아주면서 올라가는 그러한 전형적인 N자형 파동 어, 기대하고 있는데요. 수급도 같이 한번 보셔야겠는데요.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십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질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어요. 자, 개인과 외인 쪽 수급은 기본적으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만드는 거 이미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고요. 하지만 기관 금투 쪽에서 좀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 특히나 기타 법인 같은 경우 이틀 전부터 계속 모으고 있었죠. 즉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고 다 예견돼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될 거, 지금 주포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포가 들어와 있고, 다만 첫 상승을 만들었던 이 주포님이 빠져나갔어요. 지금 손바뀜 되는 현상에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전형적으로 박스권 만들면서 물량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물량 매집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남 같은 경우 초전도체 관련해서 사람들이 인식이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안 해먹으면 바보다. 제가 주포여도요. 이, 이 정도 펄, 이 정도 인식도를 가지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뉴스 한 번만 띄워버리면 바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날아가잖아요. 근데 시가총액 전체로 보면 얼마입니까? 백억, 이백억이 올라가는 건데 뉴스 한번 띄우는데 오백만 원밖에 안 된단 말이죠. 지금 같은 경우 세력이 물량만 제대로 매집하고 쏜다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돈 벌 기회가 많기 때문에 절대 이대로 포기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고, 서남 주주분들도 그런 부분들 잘 인식하시면서 바닥권에서, 어, 바닥권에 수급 들어올 때 적극적으로 잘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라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기본적으로 올린다 하더라도 매물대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방에 밀어 올리려면 진짜 이석배 대표라든가 엘케이 구십구에서 초전도성이 실제로 확인되었다라는 그런 거대한 뉴스가 아니면요, 이 많은 거래 대금을 한 방에 뚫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잘 알면서 충분히 눌릴 때만 잘 들어간다면 그래도 추가적인 시세, 추가적인 반등이 잘 나오는 편이니까 우리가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해보는 것도 좋고, 눌렸을 때 접근 잘 해보자는 거죠. 제가 그런 세력의 기본적 평단가, 그 추가적으로 매수 어디서 하면 좋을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